슛! 자, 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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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떴어요, 저 골. 와, 뭐 하는 거야? 얼마 화산이었네, 여기. 자, 이제 마지막 미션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기는 팀 이름으로 이제 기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역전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가능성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또 마지막엔 대결을 하는데 우리에게는 많은 핸디캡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코칭해 주실 아주 뭐 대단한 분입니다.
설마.
대전 하나시티즌을 이끄는 사령탑 이민성 감독님입니다.
이민성!
이민성!
진심으로 하라.
이민성! 보자마자 선수들 혼났어. 진심으로 하는 사람이야. 한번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대전하나시티즌 감독 이민성입니다.
야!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우리 하트비 여러분들 질문을 좀 해주세요.
일단 올해 성과가 일단 시작이 너무 좋은데 비결이 뭐라고 혹시 생각하시는지?
시작이. 좋은 질문이에요.
아, 비결은 뭐 선수들이 열심히 해줘가지고 지금껏 온 것 같고, 뭐 박진섭 선수나 뭐 이진현 선수가 잘 해주겠죠.
아, 우리 선수들에게 부담 한 스푼 딱 던져주시고요.
목표 대첩에 역으로 계시지 않습니까?
아,
발등에 딱 맞는 순간 골을 직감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되게 싫어하는 질문인데 자꾸 <laughs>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네? 그냥 뭐 맞는 순간은
형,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혹시 그 월급은 하나은행 통장으로 받으시나요?
네.
아, 당연하죠.
네. 꼬박꼬박 잘 드리고 계시는 거죠?
네, 그럼요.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
<laughs> 자, 오늘 본격적으로 마지막 미션을 하게 되는데 이 세 명과 선수 두 명이 할 건데요.
어차피 한 명이 하프라인을 못 넘어오니까 그럼 이쪽으로 넘어온 선수를 두 명에서 밀착 마크를 하는 거죠.
네. 좀 밀착 마크를. 예.
일단 처음에는 한 사람이
자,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화이팅!
5분 경기.
화이팅!
말라고.
자, 어떤 작전으로 하면 저 선수들 도움이 될까요? 벌써 나갔네요.
답답하네요. <laughs>
한 명은 지금 선수는 하프라인밖에 못 나가거든요.
네.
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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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실질적으로.
맨투맨인데?
아, 정말요.
슛!
자, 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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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떴어요, 저 골. 이지솔 선수.
와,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직 0대0입니다. 선방하고 있어요.
골대 비었어요! 골대 비었어요!
골대 비었어! 쏴!
<laughs>
오, 아유, 힘이 없네, 힘이 없어.
아니, 슈팅이 제일 좋은 선수였던 거야?
아니요.
근데 왜 때렸죠?
오, 야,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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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좋아, 헛다리 좋아.
밀어, 밀어!
아, 못 넣었어, 저걸 또?
아니야!
가게, 가게.
패스, 패스!
아, 너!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죠.
네네. 아, 예, 예.
네.
굉장히 좋아하는.
뭐 <laughs> 제가 보기에는 오늘 처음 공을 차시는 분들 같은데.
자, 지금 전반전도 지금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주사 때려봐.
이번 이제 전반전 아, 됐다! 됐다! 슛! 아, 됐다! 됐다! 슛! 슛! 1대0! 아, 저쪽 핸디캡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슛! 골! 와! 1대1, 1대1! 오! 오! 슛! 골!
안 따라줘.
골! 4대2! 자, 전반전 4대1 경기입니다. 아, 저희가 이렇게 뭐 두 명만 쓰고 하프라인 못 넘어오는 핸디캡을 줬는데도 우리가 쉽지가 않네요.
아, 쉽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아이템 하나만 써도 되겠습니까?
네네네.
네. 저희가 골대가 너무 똑같으니까 저희가 이 골대로 바꾸겠습니다.
대리님 그냥 누워 계세요, 거기.
넣을 수 있나요? 저희가 핸디캡 하나 써서 후반전 5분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십시오.
예.
자, 후반전 시작!
가자! 가자!
너희네, 너희네!
야!
아, 우리가! 아! 누워, 누워! 누워! 누워, 누워!
얼굴 조심, 얼굴 조심.
아, 저거 한 골도 못 넣겠다, 저거는.
빨라, 빨라,
좋아, 좋아, 좋아. 4대2 가자, 4대2 가자!
있다.
패스, 패스! 앞으로 더 나와서 패스, 더 나와서 패스! 패스! 슛! <laughs> 뺏지 말고 더 누워! 두 명 누워! 두 명 누워!
두 명이 누웠어야지.
아, 진짜! 아우, 진짜! 아, 지금 5대1이거든요.
네.
비장의 무기입니다.
네, 비장의 무기.
이거 저 아이템을 저쪽에 씌워서 이겨야 돼요, 진짜.
네. 꼭 이기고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오!
와!
그림 나온다.
아, 저러면은 이제 일반인만큼 그 속도가 떨어지는 거죠. 시작! 골 넣어라, 제발! 너도 돼!
아니, 근데 이거 방해되는데?
그걸 연막 써!
아!
얼마 하산이었네, 여기 올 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먹든 먹든 한 골 넣어야지 끝나!
천천히, 천천히.
슛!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아!
야! 야, 이건 아니지. 자, 타임아웃! 경기 끝! 자, 2대3 미니 축구 경기는 대전하나시티즌의 승리입니다! 아, 우리 하트부터 같이 한 소감.
오늘 일단 날씨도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이기든 지든 걸 떠나서 같이 뛰었다는 것 자체가 가문의 영광입니다.
네. 영광이죠. 아, 우리 팬들에게 한마디 우리 이민성 감독님 해주시죠.
아, 뭐 항상 대전하나시티즌을 응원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팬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저희가 올해는 꼭 승격해갖고 팬들한테 좀 즐거움을 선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신 우리 감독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금융 스포츠단이 만들어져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가 신박한 이벤트를 오늘 함께 해봤는데요. 최종 우승자 300만 원의 기부금은 누구의 이름으로? 대전 하나 시티즌의 이름으로 갑니다. 야, 아름다운 도전이었습니다. 네, 대표로 우리 함께한 소감을 우리 박진호 선수가.
아름답다.
뭐 이런 자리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오늘 뭐 이런 촬영은 저희 처음 해봤거든요. 네, 정말 뜻깊고 뭔가 엄청 즐겁게 촬영할 수 있어서 저희 하나금융그룹에 감사드립니다.
예, 아, 저희가 앞으로 더 많이 응원하고 이제 뭐 이분들의 인간적인 모습도 저희가 많이 봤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근데 지금 뭐 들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하나금융그룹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하나금융그룹 스포츠단에서 총 10분께 선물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이야, 이쁘네요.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로 뭉쳐! 다음은 농구!